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세력 추적자 코인헌터입니다. 오늘 엑시 인피니티 코인 말씀드릴 건데, 최근 엑시 인피니티가 여러가지 변화를 보여주면서 여러가지 새로운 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엑시 인피니티 소각도 예상하고 있고 airdrop도 예상하고 있고 상폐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건 취소가 됐고요. 새로운 게임 출시하면서 엑시 인피니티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을 노리고 있고, 최근 고래들이 매집하면서 엑시 인피니티가 향후 상승할 거라는 예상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NFT, 메타버스, 그 다음 Play to Earn, P2E 시장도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실제로 나시라는 코인이 지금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게 P2E에 가까운 건데 이 코인을 본다면 엑시도 크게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향후 수일 내에 대박 호재가 나올 겁니다. 이 호재가 나올 때 엄청난 급등, 100%에서 200% 급등이 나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엑시 인피니티는 근데 무서운 게 고점이 너무 높아요. 20배가 올라야 본전이 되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1년 동안 상승이 나와도 많이 올라봤자 10만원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10만원까지만 맞춰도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물린 분들이 상당히 많은 종목인데 그냥 기다리고 있는 데서 20만원 절대 안 오거든요. 여러분들이 적어도 평단을 10만원까지만 맞춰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반드시 생각하시고, 오히려 급등 나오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하는 게 좋고요. 향후 수일 내에 대박 호재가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지켜보셔가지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나시라는 코인이 얼마나 상승이 나왔냐면은 얘도 약간 play to earn, 채굴 하면서 돈을 버는 코인이거든요. 엑시 인피니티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코인인데 최근 상승이 어마어마하죠. 이러한 게 지금 이런 play to earn 시장이 커지고 있는 증거고 480%까지 상승 나왔습니다. 엑시 인피니티도 좋은 뉴스가 나오면 저 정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반응이 있을 겁니다. 최근 동남아에서도 엑시 인피니티 다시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코인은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가격이 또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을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좀 지금은 대응을 하셔가지고 추가 매수 진행하시는 게 좋았다고 보여지고, 이제 수일 내에 나올 뭐 급등 소재 있죠. 호박, 대호박, 아니, 초대박 호재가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에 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엑시 인피니티 제가 정보를 갖고 왔습니다. 특급 호재랑 특급 호재 나오는 날짜 <coughs> 이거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요 번호로 엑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엑시 인피니티 급등할 호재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엑시 인피니티 물렸다고 저것만 가져가시면 안 돼요. 지금 새롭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1800% 정도 상승할 밈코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 코인 이름이랑 목표가 제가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요 대박 코인도 공유해드리도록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